Bonjour tout le monde, ça fait longtemps qu'on ne s'est pas vu, n'est-ce pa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에서 프랑스어로 부정법을 어떻게 만드는지 가르쳐주고 싶어요. 먼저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한 다음에 예문을 몇 가지 볼 거예요. 시작할까요? 부정법을 만들 때는 ne, 동사, pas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예를 들면 Il est bête. 그는 바보야. 이 문장에서 est는 동사죠. 그러면 est 앞에 ne를 써야 돼요. 그런데 ne는 모음으로 끝나고 est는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모음 모음 돼서 프랑스어로 이런 경우에는 apostrophe를 써요. 그래서 ne는 n apostrophe로 줄이고 n apostrophe는 e와 맞춰요. 그러면 n'est, il n'est 그리고 동사 뒤에 pas. Il n'est pas bête. bête와 바보. Il n'est pas bête. 그는 바보가 아니야. 다음에 한두 달 전에 j'ai faim라는 표현을 봤죠. J'ai faim. 배고파. 부정법을 쓰고 싶으면 나는 배고프지 않아 말하고 싶으면 어떻게 말하죠? Je n'ai pas faim. Es는 동사니까 그 전에 ne. Es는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N은 n apostrophe 돼요. Je n'ai pas faim. 나는 배고프지 않아. 다음에 j'ai soif. 그 표현도 두 달 전에 봤었죠. J'ai soif. 그러면 je n'ai pas soif. Je n'ai pas soif. 에, 여기도 j'ai soif, J apostrophe인데 je n'ai pas soif, je를 써요. 왜냐하면 아까 설명한 것처럼 je, 에, je의 마지막 글자는 모음이고 e의 첫 글자는 모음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j'를 쓰는데 je n'ai 의 경우에는 ne의 첫 글자는 자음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모음, 자음, 그러니까 je는 그대로 써요. Je n'ai pas soif. 그리고 마지막으로 je suis grand. Je suis grand. 나는 키가 크다. 나는 키가 크지 않아. 어떻게 말하죠? Je suis grand. Suis 앞에 Ne 맞아요. Je ne suis. Suis tu es pas. Je ne suis pas grand. Grand. 크다. 오랜만에 프랑스어 수업은 어땠어요? 질문이 있으면 예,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누르거나 채널을 구독해주시거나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저는 기쁠 거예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아니다. 끝이다, 끝이다. Au revoir tout le monde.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